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예, 어젯밤 좋은 꿈 꾸셨어요? 네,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티켓팅 발표 날이 돌아왔습니다. 네, 거의 로또 수준 버금가는 그러한 행운의 날이 찾아오길 아리스 여러분들에게 기원해 드립니다. 네, 당첨되셨으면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네, 그렇지만 뭐 큰 기대는 없더라도 또 우리가 또 방송으로 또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방송 날짜는 3월 16일 저녁 밤 9시 15분이잖아요. 네, 그래서 또 기억하면서 네, 저희들은 또 <laughs> 희망을 또 찾아보죠. 네, 오늘 우리 함께 또 소통해 볼 이야기는 우리 트바로티 김호중 우리 가수님의 막강 티켓 파워는 여전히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18일 현재 좀 넘어서 우리 김호중 클래식 단독쇼 더 심포니 무료 티켓 응모 이벤트는 그 결과가 지금 현재 나흘 동안에 약 7만 명이 접속했다. 이렇게 19일 날 발표했네요. 그 생각 엔터테인먼트 소속사에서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러한 놀라운 소식이죠. 그래서 우리 호중 가수님의 막강 티켓 파워가 더 심포니 7만 명 이상이 거의 쏠렸기 때문에 많은 매체에서도 이것에 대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더 심포니 무료 티켓 응모 이벤트는 높은 참여를 기록하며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었대요. 그런데 이게 10대에서부터 60대 이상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의 응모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발표했네요. 그렇네요. 10대부터 60대 이상까지의 많은 연령 분포가 골고루 퍼져 있다라는 게 또 고무적인 뉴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호중 가수님은 스타 차트 트로트 부문에서 연속 11개월째 1위를 하고 있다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네요.
스타차트 트로트 부분, 네, 여기서 연속 11개월에서 1위를 차지한다. 야, 이 스타차트에서 연속 11개월 동안 1위를 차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1년 동안 계속 1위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기록의 기록입니다. 네, 성악은 성악대로 또 대중가요는 대중가요대로 이렇게 양쪽 진영을 종횡무진 지금 진군하고 있습니다. 더 심포니 김호중의 클래식 단독쇼는 국내 가수로는 처음으로 KBS 70인조 교향악단과 함께 펼쳐지는 클래식 단독쇼라는 데에 그 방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김호중 가수님은 이번 공연에서 클래식 공연의 새로운 장을 쓰기 때문에 모든 방송계나 또 연예계 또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도 귀추를 주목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과연 트바로티라는 수식어가 그에게 걸맞는 것이라는 것을 입증되는 그러한 공연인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이번 김호중 클래식 단독쇼 더 심포니는 오는 3월 2일 서울 여의도 KBS 홀에서 진행될 것이고 또 오는 3월 16일 오후 9시 15분, 그러니까 밤 9시 15분에 KBS 2 방송에서 방송될 예정이라는 거, 네, 우리 모두 기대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Kansas harmo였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